안녕하세요 여러분, 반갑습니다. 제노비입니다. 오늘 갑자기 이 야심한 밤에 동영상을 찍는 이유는요, 다름이 아니고요, 일본의 휴대폰 큰 회사 중에 세 군데가 있는데 도코모, au, 소프트뱅크 이렇게 세 개가 있어요. 근데 소프트뱅크를 제가 지금 사용을 하고 있는데 몇 년 전부터 이 소프트뱅크에서 사용하는 이용자들에게 그 상품을 무료로 교환해주는 그런 쿠폰을 서비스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이번 달에 다름이 아니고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좋아하는 거 한 가지를 무료로 교환해주는 그런 쿠폰을 받았습니다. 그래서 저희 가족이 지금 4명이 소프트뱅크를 이용하고 있는데 그 4장의 쿠폰을 가지고 정말 4개의 아이스크림을 받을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오늘 테스트 해보려고요. 자, 그럼 한번 가보겠습니다. 좀 먹어서 좀 작아졌는데 받았어요. 네, 4개 다 바꿔주시더라고요. 네. <laughs> 운전하면서 다 먹고 왔습니다. 다음 주에도 쿠폰이 있다고 하니까요. 다음 주에는 오늘 먹지 않은 맛으로 다른 아이스크림을 먹어보려고 합니다. 그러면 봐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 또 새로운 동영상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